안녕하세요. Mock City입니다. 이번 2018-19 시즌 NBA 플레이오프에서 가장 부진하고 있는 가드 top 3를 뽑아봤는데요. 최대한 객관적으로 뽑았으니 태클은 사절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3위부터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위 크리스 폴. 순수 실력 포인트가드 1위라고 주장해왔는데 본인이 1옵션일 때 컨파 한번 못 가본 것으로 잘 알려진 선수입니다. 이제는 혼자서 4천만 달러를 차지하는 먹튀 중에 먹튀가 되어 거품 소리를 피할 수 없게 됐지요. 더티 플레이와 주잡한 모습만 보여주다 보니 앞으로 욕먹을 일만 남았다고 봐야겠지요. 2위 카이리 어빙. 항상 시즌 스탯 볼륨이 부족하고 부상으로 앓아 누웠는데도 플레이오프만 가면 훨씬 뛰어나지는 선수라면서 S급 가드들과 동급 취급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팀에서 제일 부진하고 있어가지고 그 실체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올 NBA 팀 서드 1회가 전부인 선수답습니다. 1위 스테판 커리. 휴스턴 원정에서 야투 16개 실패, 노마크 덩크슛 실패, 듀란트와 비교되는 활약 등으로 큰 고생을 하고 있는 스테판 커리가 1위를 차지했습니다. 만장일치 MVP답지 않은 활약이라는 비난이 소나기처럼 쏟아지고 있는데요. 사실 스테판 커리가 이번 3차전에서 부진한 것은 사실인데 커리가 가장 부진한 선수 1위라는 소리 듣기 위해선 너무나 억울한 점이 많습니다. 아니, 오늘 경기에서도 그래요. 팀의 공동 1옵션인 듀란트가 직접 해결해야 될 순간에 슛감이 좋지 않은 커리한테 패스해가지고 노마크 찬스를 만드는 건 말 그대로 커리를 단두대에 올려가지고 심리적 부담감을 안긴 거잖아요. 그렇게 듀란트가 1옵션임을 주장할 거면은 중요한 순간에는 듀란트 자기가 직접 처리해야지 왜 노마크로 서있는 커리한테 볼을 넘겨줍니까? 4쿼터 막판부터 커리 iso 시키고 패스 주더니 커리 커리어 역사상 최악의 경기를 만들어버리는 듀란트 인성이 참말 실망스럽습니다. 게다가 지금 커리가 2차전에서 손가락을 다쳐가지고 제대로 된 기량을 보여줄 수 없다는 거를 동료인 듀란트가 전혀 헤아리지 않고 오로지 팀 플레이만을 위해서 노마크의 커리한테 패스했다는 게 참으로 비겁하다고 생각합니다. 커리한테 수비수가 두 명씩 붙으니까 듀란트가 활약하는 건데 듀란트는 커리한테 어떠한 고마움도 못 느끼는 이기적인 선수란 게 이 순간 증명된 거지요. 커리가 슛이 안 들어가도 파생되는 전술만 몇 개고 듀란트를 위해 얼마나 많은 희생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고 이렇게 비난만 하고 있으니까 농알못들이 이래서 문제인 겁니다. 게다가 사람들이 자꾸 커리가 이번 플레이오프에서 부진했다는데 이번 플레이오프에서 커리만큼 성과 보여주는 포인트 가드가 누가 있습니까? 아직도 2015년 파이널 얘기하면서 2차전만 갖고 와서는 파이널 전체를 못했다고 말하는데 왜 커리는 항상 조금 부진한 경기 때문에 시리즈 전체를 비난받아야 하는 겁니까?
게다가 커리가 누구처럼 직접 decision 쇼를 열면서 슈퍼팀을 결성하거나 real world 발언, 이중계정 구설수에 휘말린 적도 없고 상습적으로 flop을 일삼는 선수도 아니고 심지어 이타적인 선수인데 왜 이렇게 욕을 먹는지 제가 도저히 모르겠습니다. 게다가 커리처럼 경기장에서 매너 좋고 상대 선수에게 dirty play를 하지 않는 선수 있으면 어디 나와보라고 하세요. 결국 르브론의 앞길을 수차례 막아가지고 욕먹는다고 밖에 생각할 수가 없다는 합리적 의심이 드는 거죠. 그 밖에 다른 이유를 찾을 수가 없어요. 게다가 뭐만 하면 커리의 수비가 나쁘다고 악의적인 물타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사실 농구를 조금이라도 볼 줄만 알면은 스테판 커리의 팀 디펜스가 얼마나 뛰어난지는 금방 알 수 있거든요. 스틸왕이 수비가 나쁜 선수가 타는 상인가요? 르브론은 커리를 상대로 17%의 야투를 기록했는데 그럼 르브론은 천하의 허접한 선수인 건가요? 왜 커리가 못하는 날엔 유독 비난의 정도가 심해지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가장 부진하고 있는 가드 top 3를 살펴보았습니다. 자신이 응원하는 선수가 나와서 불만 있으신 분들도 계실 건데요. 불만 있으면 편의점 가서 담배를 사시기 바랍니다. 이상 Mock City였고요. 즐거운 어린이날 보내시기 바랍니다.